자, 반갑습니다. 주님의 차트 나침반의 길잡이 봉선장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일단 몇 가지 이슈가 나왔는데 일단은 지금 이슈들의 호재인지 아닌지 체크인지 하면서 어떤지 반영을 볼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주주님한테 하나 말씀드린 거는 이번 주 4월 4일까지는 되게 조심해야 된다, 말씀을 드릴게요. 그거는 대해서 추운 차트 보면서 좀 더 설명할 거고, 일단 오늘 먼저 나온 이슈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에너지 텍사스의 SMR 건설 허가 신청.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수주 탄력. 그 다음에 단독 퍼주기 논란 불거진 K원전, 체코 원전 수주 절반의 성공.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10메가와트 해상풍력기 발전기 <clears throat> 개발을 눈앞에 뒀다. 백조시장을 품는가. 이제 이슈 내용도 먼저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자, 미국의 이제 엑스에너지는 뭡니까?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지분 투자하면서 공급사 역할을 뭡니까? MOU까지 한 이제 기업이죠. 미국에 뭐가 있습니까? 뉴스케일이랑 테라파워랑 그 다음에 이 엑스에너지 세 가지의 이제 손꼽히는 회사가 있는데, 이거를 뭡니까? 같이 협력을 한 게 두산에너빌리티다. 미국의 3대 기업과. 자, 근데 여기 엑스에너지가 텍사스의 SMR 건설 허가 신청을 한대요. 그러면은 이거를 공급사를 하는 두산에너빌리티 수주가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수주를 받을 수 있는 거를 기대를 희망을 걸 수가 있는 거죠. 왜냐, 공급사니까. 왜냐면 엑스에너지는 뭐 뉴스케일 파워든 테라파워가 이런 이제 원자력 SMR 소형 모듈 원전을 이제 건설을 한다 하면은 두산에너빌리티 수주할 확률이 높고 어디서 이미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수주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확정난 건 아니지만 호재적인 이제 이런 잠재된 이슈라고 이제 재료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고, 그거에 관한 내용이 이제 이번에 신청을 하면서 나온 내용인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제 주요 기자재 공급 파트너사라는 걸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거를 언급을 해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력을 받을 거다, 이런 이제 전망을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죠. 그러면서 이제 원자력 이제 <clears throat> 사장의 이제 김준 사장의 이제 대답 멘트가 있었던 거고, 그러면서 제가 저번에 뭐라 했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추 신설 공장을, 신설 공장, 어떤 공장? SMR 전용 신설 공장을 지금 이제 수요가 올라가니고 계속 이제 많이 이제 수주를 받은 걸 대비해서 지금 설비 투자 계획을 하고 있다. 저번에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뭡니까? 체코 원전 수주 절반의 성공. 이게 계속 여러 가지 언급이 있는데, 일단은 뭐 한수원에서 전체 계약은 불리하지 않다. 예, 퍼주기 논란식으로. 일단 현지화가 뭡니까? 현지화가 현지화가 60%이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가 있어서 말을 하지만 현지화에서 뭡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자회사, 스코다 파워가 있기 때문에, 자회사가 있기 때문에 두산에 수혜를 받는 건 두산에너빌리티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쨌든 이게 빠르게 4월 안에 뭡니까? 4월 중순에 도장을 찍어야지만, 우리 도장을 찍어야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상승이 나와줄 거다. 그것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해되셨죠? 그래서 뭐 지금 여기서는 이제 웨스팅하우스와 이제 비밀 유지 협약 때문에 앞선 협상에 대해서는 이것 때문에 지금 뭐가 좋고 나쁘고 했다는 거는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이 이슈에 대해서는 이 기사에서. 자, 그리고 뭡니까? 지금 해상 풍력 발전기가 이제 개발 누나 개발 거의 다 됐다. 예, 지금 이제 2월 달부터 이제 실증 이제 테스트 중인 거고 8월까지 이제 마치면서 국제 인증을 확보할 거다. 예. 지금 이제 하고 돌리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이게 뭡니까? 8메가와트인데 지금은 이제 개발한 게 10메가와트. 예. 그러면서 뭡니까? 다음에 대용량 14메가와트까지 준비하고 있다. 예. 지금 이제 에너지, 전력이 엄청나게 중요한 시대입니다. 전력이. 왜냐, 제가 말씀드렸죠. AI 시대는 뭡니까? 전기 먹는 하마 시대. 이거 우리 주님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력에 관해서는 놓치지 말고 추후에 오니까 관심 종목에 체크해 놓으셔라, 그 말씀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처럼 여기 이제 2월부터 전남 영광에 이제 설치를 해서 실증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이제 8월까지 이제 6개월 정도죠. 6개월 정도 실증을 마치면은 국제 인증을 확보해서 상용화를 나설 거다. 예. 이거에 대해서도 또 이제 크게는 이제 원자력만큼은 아니지만 이 풍력에 대해서도 뭡니까? 예, 풍력에 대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수주를 해외까지 이제 와트가 그만큼 커지니까 기대를 할 수가 있다. 일단은 숨은 재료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 거고, 예. 근데 아직 이 이슈로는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거는 이제 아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에 대해서 지금 이제 뭐 14메가와트가 해서 이거 이제 추후에 대한 이제 미래적인 내용인데, 이거는 지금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예. 자, 그럼 차트로 넘어와서 말씀드리면, 제가 분명히 앞선 영상에서 여기서 더 밀릴 수 있다. 왜냐, 지금 오늘 반등 나온 거는 어제 공매도에 대한 이제 반대 매매도 있고, 지금 실질적으로 따지면은 지금 뭐가 있습니까? 문제. 탄핵. 탄핵이 뭡니까? 지금 일단은 확정 아니면 4월 4일에 이제 발표 예정이다, 헌재에서. 예, 이것 때문에 주가는 다시 뭡니까? 지수는 우리나라 지수는 이번 주 계속 흔들릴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 뭐가 갔습니까? 정치인 관련주만 오늘 미친 듯이 상한가 갔어요. 상한가. 예.
그러기 때문에 지금 주주님들 오늘 반등이 나왔다고 아직은 크게 좋아할 때가 아니고, 저는 지금 아직은 좀 더 뭐라 했습니까? 이번 주 흐름을 지켜봐야 된다 말씀했죠. 좀 더 이번 주를 주말 금요일까지 지켜봐야 된다. 지금 일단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자, 지수가 일단 오르긴 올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서 지금 오늘 이제 2500선을 복구했어요. 오늘은 오전에 상승하다 빠지다가 다시 이제 정치인 이슈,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정치인들이 관련주들이 이제 막 쭉 가면서 지수가 오르면서 갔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국내 증시에서, 자, 제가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지금 주가가, 예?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야지만 제가 여기서 버텨줘야 되는데, 지금 뭡니까? 4월 4일 이날 이제 탄핵에 대한 이제 결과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한동안 다음 주까지는 솔직히 뭐라 그냐, 다음 주에는 섹터가 불안정하면서 주가도 불안정할 거다. 예. 불안정할 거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은 몸을 사릴 때, 몸을 사리면서 조심해야 할 때고, 지금은 이제 현금 확보하면서 소액으로만 분산 투자, 제가 말씀드렸죠. 분산 투자 요거에 대해서 잘 체크를 하시면 되는 것 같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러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불타기나 뭐 분산 투자 신규를 하는 분들은 되게 이제 신규 분들 타셔도 어차피 지금 24,000원 다시 올라왔지만 다시 이 파란색 이 구간 23,000원 선으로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거를 그것 때문에 내려왔을 때 잡아라. 이번 주 금요일까지만 이제 좀 더 흐름을 보면서 추가 매수든 신규 분들은 조금씩 분산을 투자를 하더라도 분할 매수를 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하지 말고 일단은 금요일까지 좀 더 흐름을 지켜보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어차피 제가 말씀드리는 건 체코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날짜처럼 4월 중순이 돼야지만 어느 정도 이제 도장을 찍을 거라, 도장을 찍을 거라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한테 지금은 급할 게 없다. 지금은 오히려 조심해야 되는 시기다. 보다 탄핵 때문에 이 재판 헌재에 대한 결과들 때문에 이거를 보니까 4월 4일까지는 조심하셔야 된다. 이거를 정보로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어떻게 저와 함께 하시면서 뭡니까? 제가 크루즈 이런 게 100% 어떻게 무료로 도움을 드리면서 이런 지금 조심해야 되는 장에도 슈팅이 나오고, 예? 슈팅이 나오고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제 어떻게 도움드린지 말씀에 앞서서 제 영상 보시면서 우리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자, 제가 영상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항상 우리 주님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실시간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메인 종목으로 해드렸던 슈팅 종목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빼고 크게 다 슈팅이 나왔었어요. 한 번씩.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지금 제가 일전에 이게 대응 더 도움 드렸는데 흐름 반영다 말씀드렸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자마자 제가 언제 여기 보시면은 뭐라 했습니까? 14만 5천원 이하로 잡아가셔라. 언제입니까? 11월 27일입니다. 자, 메인 종목들은 이렇게 작년부터 제가 주기적으로 슈팅 나온 것들을 체크해드리고 있는데, 자, 레인보우 뭐 말 안 해도 다 알죠? 레인보우로보틱스 얼마나 크게 갔습니까? 우리 주님들. 제가 이때부터 여기 15만원 아래에서부터 뭡니까? 여기서부터 잡아드린 게 슈팅이 이만큼 나왔고, 메인 종목이 또 뭐가 있습니까? HLB. 자, HLB도 한번 볼게요. HLB 지금 FDA 승인 미끄러졌지만 제가 언제부터 봤냐? 이때부터 6만선일 때부터 봤다. 자, 여기 보시면은 HLB 이것도 제가 이거 뭐라 했습니까? 여기 딱 보이시나요? 자, 6만원 극초반 때 지지 여부 확인하면서 탑승하셔라 네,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 딱 보면은 딱 이 11월이죠. 6만원 극초반 이제 지지하면서 탑승. 딱 이 구간대부터 제가 잡아드렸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FDA 승인 미끄러졌는데 아직 어차피 기회는 남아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거 말고도 제가 뭐라 했습니까? 항상 분산 투자가 중요하다. 분산 투자. 지금은 뭐다? 일전에 뭐 로봇이다, 뭐 자율주행이다, 뭐 AI다, 뭐 우주항공이다. 지금 섹터가 뚜렷했지만 지금은 이게 아니다. 현재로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정치 이슈, 관세 이슈 등등으로 해서 뭐 전쟁 이슈 해가지고 지금 섹터가 너무 뭐 나옵니까? 변환이 빠르다. 변환도 빠르고 뭐라, 그다음에 섹터의 세분화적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세분하게 세밀하게 나눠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들이 좀 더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뭐 이제는 뭐 두 종목, 세 종목이 아니라 못해도 5에서 7종목을 분산 투자를 해서 뭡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7개에서 이게 슈팅이 순환이 돼야지만 우리 주님들이 슈팅 순환이 돼야지만 수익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바닥에서 탑승을 도와드리고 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만 해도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뭡니까? TXR 로보틱스. 자, 여기 보시네요. 자, 사랑이죠. 수익은. 자, 여기 보시면은 21,200원. 그치? 21,200원. 그러면서 뭐라 했습니까? 오늘 슈팅 제대로 나와줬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제가 어디서 그거든요. 21,200원 대충 이쯤 라인이겠죠. 딱 라인을 정확하게 그려드리면은 자, 21,200원 딱 이렇게 해드리자마자 슈팅이 얼마만큼 나왔습니까, 우리 주님들? 자, 슈팅이 이만큼 나왔죠. 자, 대략 이것만 봐도 15% 이상. 자, 오늘같이 어제 같은 이제 힘든 날에도 우리 주님들이 슈팅이 나왔다. 저는 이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일단 잠시만요. 마우스가 움직이질 않네요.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슈팅이 나왔다. 오늘 상승만 몇 프로 했습니까? 16%. 자, 이렇게 지금 어제도 슈팅이 나왔고 다른 종목 슈팅 나왔는데 일단 오늘 나온 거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주기적으로 슈팅이 순환이 돼야 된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또 뭐가 있습니까, 우리 주님들? 자, 흥구석유 보시나요? 이게 지수가 안 좋을 때마다 이제 많이 움직이는 종목인데 반대로, 자, 흥구석유도 제가 뭐라 했습니까? 여기 딱 보면은 어제 여기 보시다 3월 30일 어제 11,500원 시간외로 제가 내일 시간 내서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크게는 아니지만 이렇게 빠르게 하루만 해도 슈팅이 나왔다. 자, 흥구석유 딱 보면은 오늘 딱 13%. 자, 어제 분명히 뭐였습니까? 이거 제가 11,500원 이하로 여기서 이 아래에서 잡아보라고 했었죠. 자, 어제 시에서 잡았으면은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이게 어제 시에서 안 올랐어요. 저는 안 올랐기 때문에 말씀을 11,500원 잡아드린 거예요. 시에 상으로 갔었으면은 11,500원이란 말은 할 수가 없었겠죠. 예, 당연한 거겠죠. 그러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하루 만에 슈팅이 나왔다. 우리 주님한테 이렇게 슈팅이 순환이 돼야지만 주님한테 빠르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또 저번 주 자, 보시면은 뭡니까? 포스코, 예, 스틸리온. 자, 이거를 제가 뭐랍니까? 자, 탑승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언제? 이때가 3월 18일입니다. 포스코 스틸리온. 자, 3월 18일 이때입니다. 이때 탑승시켜드리고 바로 슈팅이 나와서 제가 하루만 슈팅 나왔으니까 예, 슈팅 챙기셔라 딱 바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여러 개가 또 있는데 지금 알래스카 이슈 LNG 천연가스 되게 유명하죠. 지금 그것 때문에 관련주 해가지고 에어레인 이때가 이제 3월 7일이었는데 제가 3월 14일 날 또 여기 잡아드렸습니다. 현재가 이때 15,000원일 때, 예, 보이시죠?
자, 에어레인. 자, 3월 14일 이때죠, 이때. 예, 이때 보시면은 이때 잡아드리고 슈팅 한번 나왔습니다. 며칠 만에, 이틀 만에 슈팅이 나왔습니다. 눈 오는 날. 자, 이거래일 만에 보이시나요? 슈팅. 예. 이거래일 만에 슈팅이라고 딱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재탑승을 시켜드렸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횡보해주면 재탑승. 자, 그러면서 이때가 언제냐? 24일입니다. 24일. 24일날 이때 3월 중순에서 말 지나갈 때 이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3월 24일. 자, 그러면서 뭡니까? 다시 슈팅이 나왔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3월 24일. 이때입니다. 이때 제가 이제 언급해드리면서 이제 횡보해주면은 타셔라. 자, 밑꼬리 이틀 연속 잡아주면서 어땠습니까? 탑승하고 나서 3거래일 만에 슈팅이 또 나와줬다. 몇 프로 나왔습니까? 20% 이상 거의 상한가 찍었죠. 그러면서 제가 보시면은 이렇게, 예, 이렇게 딱 슈팅을 또 한번 찍어줬다. 자, M파동 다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버텨주고 손절가 라인만 제 나침반대로 따라오면은 어떻게 이런 슈팅을 순환할 수 있다. 순환. 예, 보이시죠? 자, 이렇게 우리 주님들 여기 와서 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어떻게 제가 도움을 드리는 분들은 어떻게 문자 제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은 제가 승인 요청해드린다. 자, 슈팅이 잘 이제 대응이 안 되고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어떻게 여기 오셔서 이렇게 매일 제가 뭡니까 다음 주 슈팅날 종목들, 예, 다음 주 슈팅날 종목들을 추천드리는 거 어떻게 분산 투자로 탑승하셔라. 탑승하면은 어떻게 이 봉선장처럼 이런 빨간불 불기둥을 보실 수가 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주식을 하시면서 뭡니까 우리 주님들, 자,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지금 뭡니까 최근 2월부터 지금 3월 힘든 조정장도 오면서 2월 3월에 변수가 많습니다. 변수가 많아서 슈팅이 이제 전만큼 쉽지가 않고 수익 보는 게, 그리고 매수 매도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우리 주린이들, 예, 주린이. 그리고 원금 회복을 하고 싶은데 손실이 2차전지에서 특히 2차전지에서 손실을 많이 보신 분들, 원금 회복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이제 제가 100% 무료 입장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 또 하나, 그리고 뭡니까 우리 수익보다 손실이 크다. 다음 주 급등할 종목들 제가 추천드릴 거야. 자, 이거는 문자 남기시면 하지만 4월 4일 지나고 뭡니까 다음 주에 진짜로 슈팅을 볼 수 있는 것들 뭐냐, 종목 하나 픽스 초이스 해가지고 픽스해서 제가 추천드릴 거다. 그리고 지금 섹터가 어떻게 대응 어렵다, 본업이 바쁘신 분들, 자, 본업이 바쁘신 분들 어떻게 저와 함께 하시면 제가 여기서 실시간 대응으로 어떻게 라인도 잡아드리지만 매수 매도까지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대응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어떻게 됐어요? 자, 혼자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만 보더라도 뭐 도움이 되면 괜찮지만 그게 잘 안 된다, 영상을 봐도, 그러면은 제 번호로 문자 남겨서 어떻게 여기로 꼭 오셔서 제가 영상에는 제가 대응에 대해서 한계가 있으니까 도움을 받으셔라, 이런 거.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뭐라 했습니까? 정보 공유해드리면은, 자, 에어레일 지금 이번에 다시 오늘 또 언급해드렸어요. 에어레일. 자, 그리고 뭡니까? 오늘 이것도 이재명 관련해가지고 엮였던 플래티넷까지 슈팅이 나왔는데, 자, 제가 오늘 이재명 관련주에서도 뭡니까? 이거 3월 17일날 이제 권해드렸던 거고 체크해드린 거 오늘 슈팅이 나왔다. 엄청난 상한가 나왔죠. 근데 하지만 오늘 제가 또 드린 게 뭐가 있냐? 자, 이거 우리 주님은 내일 이제 시초가 소액으로 한번 잡아보시든 보시라고 정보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뭡니까? 3A 로직스. 자, 여기 8,900원 제가 여기서 잡아드렸어요. 지금 이거 시에 올라가고 있어요. 자, 3A 로직스 제가 분명히 뭡니까? 이때부터 9,700원 잡고, 네, 슈팅까지 한번 이때 VA 걸리면서 제가 슈팅을 일주일 만에 나왔다, 이렇게 하면서 제가 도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오늘 뭡니까? 이 조정 3월에 조정장이 오면서 빠졌으니까 오늘 다시 탑승. 다 이제 무조건 이 구간에서 다 잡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전환하는 흐름과 이 수급의 현황을 보면서 제가 체크를 하면서 탑승시켜드렸는데 지금 시에로 올랐습니다. 자, 요거 기억하시고 내일 주주님들 내일 소액이라도 잡아보시길 바라면서, 자, 대응, 실시간 대응을 필요하시면은 잡아보실 분들은 어떻게 여기로 문자 남겨서 승인 요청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럼 우리 주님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우리 주님들 저한배 타신 분들은 100% 뭐다? 무료다. 돈 받는 거 아니다. 네, 티켓값도 안 받아요. 제가 뭐 해드리는 거 크루즈의 효도노로 해드리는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우리 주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모두 부자 되세요.